드릴게. 예, 들어있으면 돼. 이게 비누하고 수분하고를 잘 맞추셔야 돼.
음,
꼭 연습하잖아요. 비누하고 수분을 잘 맞추라. 이 사뿐이만 해도 지금 많이 들어오는 거거든.
음,
사모님 그렇지요?
예.
사뿐이만 해도 많이 들어. 절대 이렇게 세게 잡을 필요 없어.
음.
세게 잡으면 경락의 50배를 잡는 거예요. 사뿐이만 하면 돼. 이렇게. 사뿐이. 사뿐이 해도 온 전신이 막 들어와요.
근데 옛날에는 전기 들어올 때 무서웠는데 지금 안 들어오면 심심하구만.
예. 그렇죠.
이제,
예. 이제 그만큼 숙달된 거예요.
<laughs> 이제 심심해.
자, 원장님 봐요.
손에서 안 오면. 예.
이렇게 잡을 때는 요거 뛰는 거야.
음,
요거 잡고, 요거 뛰고, 요거 잡고, 요거 뛰고, 요거 잡고, 요거 뛰고. 이렇게.
전기가 세게 오잖아.
그렇지.
음,
이렇게 하면, 요거 잡고, 번갈아 가면서 잡고 뛰고.
음,
근데 요거 꽉 잡고 있으면 이렇게 하지 말라, 이 말이야. <laughs> 그지?
예,
예, 원장님 그때 그렇게 했단 말이야. 그냥 요거 잡고 있다가 요거 잡으면 띄어주고, 요거 잡으면 띄어주고, 요거 잡으면 띄어주고, 요거 잡으면 띄어주고.
음. 아주, 아주 습관이 뭐, 엄청 세본 게,
누가 다 세게.
예, 엄청 세지. 자, 그렇게 해서,
그래도 오늘 덜 세고 막 팽 돌아가 본더만.
자, <laughs> 그 다음에 이게 두 개씩 가지고 하면 하나도 안 세요.
아, 음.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사분이 두 개씩. 그리고 이제 처음에 하던 사람들은 이렇게 그냥 같이 해도 괜찮아요.
근데요, 왜 두 손 잡을 땐 전기가 들어오고, 한 손 잡을 땐 세고, 그 이유가 뭐야?
예. 두 손 잡으면은 양분되잖아요.
아, 양분이 음과 양이 비해서.
예. 그래서 그렇지. 예. 그래서 마누라 둘 데리고 있으면 반씩 갈라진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하나만 데리고 있어라.
음과 양이 글쎄, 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원장님 하셔도 될 거예요. 그지? 자, 그 다음에 팔하고 한번 해보세요. 겨드랑까지 싹 해주세요. 겨드랑을 많이 해주는 게 좋아요. 임파. 임파하고 사타구니가 가장 균이 많다. 예, 많이 모인다. 예. 항상 겨드랑하고 사타구니를 많이 해주면 좋아요. 그거를 팔을 뒤로 제껴보세요. 이렇게. 자, 그래가지고 쭉. 그렇지. 옳지. 오른손, 왼손 같이 하는 게 좋아요. 같이. 그렇지. 한쪽만 딱 붙들고 있지 말고 같이 왔다 갔다. 예, 그래야 받는 사람이 힘들지 않아요. 한쪽에만 딱 붙들고 있으면 힘들어져요. 자, 이제는 비누물이 많이 묻었으니까 물을 많이, 예, 물을 해야 돼.
사모님 손이 원장님 얼굴에 닿으면 전기가 오지 않아?
안 온대.
와요.
어메.
그러니까 그걸 조심해야 돼요. 근데 뭐 스파크 빡 일어나 버려요.
아야, 어메.
<laughs> 자, 이제는 맛을 좀 알았어, 원장님이.
어메.
원장님 이제 맛을 좀 아는 거야. 예, 자기가 굉장히 무서워했었는데 이제 좀 아는 거야. 예, 그러면 돼요. 그렇게 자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옳지. 됐어요? 잘했어요. 그렇지. 경락만 하지 말아요. 경락만 하지 말고 부드럽게 사뿐히, 사뿐히 해도 충분히 다 들어가요. BRT 마사지는 절대 세게 하지 않아도 된다. 이게 특징이에요. 예, 그걸 꼭 마음에 두고 있어야 돼. 됐어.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배우에다가 사뿐해 사모님 인상 쓰는 거 봐. <laughs>
쎄.
쎄?
자, 이렇게 하시고 나서 오물락조물락 해보라 그래요. 부드러운가.
부드러운가?
그걸 느끼는 걸 봐야 돼요. 어떠세요? 좀 부드러우신가?
예.
부드러움이 나타나야 돼요. 그러니까 이 BRT 마사지는 한 번에 효과가 있어야 돼. 효과 없으면은 그거는 돈 받을 자격 없다.
어.
이제 원장님이 이제 겁이 없어요. 이제 겁이 없어졌어.
아야, 옛날에 셌는데, 이제 벌써 아프면 뭐.
그래 봐, 그거예요. 이제 속달이 됐다는 이야기야.
불이 부족.
<laughs>
불이 부족.
이제 숙달이 됐다는 이야기야. 딱 몸에 익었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딱 그렇지.
한 100명은 해버려야 돼. 100명을 해버려야 도가 터불지.
오케이. 그거는 맞는 말씀이에요.
100명 안 해보면 도가 못 터불지.
아, 100명 하는 게 좋지.
100명을 해버려야 도가 터불지.
그래. 100번. 100번을 하면 돼요. 잘하시는 거예요. 힘주지 말고 그냥 왔다 갔다 하기만 하면 돼. 사뿐히. 예, 힘주지 말고. 힘을 주면은 경락이고, 힘을 안 주면 BRT 마사지고, 그래.
<laughs> 엄마야.
<laughs>
<laughs> 밀려나래, 밀려나.
그걸 잘 해야 돼. 그걸 잘 해야 돼.
아야. 아야. 아.
롤케도 엄청 아프다고 했는데.
오메.
아무 말도 안 해야.
<laughs> 물어봐서 내가 뭐, 내가 오메 여기 아주 내가 놀랬다니까니.
더 세게, 더 세게 해달라 그래.
손을 놨으려고 마음 먹어버렸구만.
그런가 봐요. 아니, 그러더라고.
그게 아니라 그날은 어디 뭐냐.
야, 그거 쑤시는 것보다 훨씬 낫다, 야, 그러더라.
오메 남 무슨 장난이 겁을 얼마나 먹고 왔어. 내가 아픈 것이 한다 함께 겁을 얼마만큼 갔는데 아무런 감각이 없네.
음, 음.
야, 니 주신 것보다는 낫다. 또 이제 가고 이제 미역언니한테 물어봤는 거 없어요. 괜찮하냐고.
아휴,
그랬더니 미역언니가 아이고 주신 것보다 낫대. 그래갖고 이제 와서 이러지도 꼼짝은 안 하네.
음, 미역언니도?
갖고 야, 니 주신 것보다 낫다.
잘 받으셔야죠. <laughs>
내가 진짜 놀랬다니까.
됐어. 이제 얼굴로 들어가 봐요.
아이고,
자,
얼굴로 들어가면,
목을 먼저 들어가. 목을 먼저 들어가. 너무 범위 크게 하지 말고 목만 해요. 얼굴까지 가면 따가워.
아유,
손 잡고 있으면 안 돼. 그렇지. 뛰어야 돼. 옳지.
아,
얼굴 따가우니까 목만 해요. 목만. 자, 다시 이리 오세요. 내가 좀 시범을 보여드릴게. 자, 얼굴로 올라가실 때에는 이 목부터 먼저 만져도 돼.
응, 응, 목부터.
이렇게. 예, 목을 사뿐히, 절대 힘주지 말고 사뿐히.
응, 응,
자, 사뿐히 하는데, 자, 치아 빠지는 느낌이 어떠세요? 이빨 빠지는 것 같아요?
예,
어떤 사람은 한 개, 두 개, 세 개 막 그래. <laughs> 자, 그렇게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게 비누물이 묻었으니까 물만 묻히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얼굴을 사뿐히 들어가 봐, 이렇게. 얼굴을. 이게 따갑거든. 따갑지요? 예?
예.
따갑지요? 그러니까 면을 많이 하지 말고, 면을 사뿐히 조금씩만 해요. 이렇게. 손가락 한 개, 두 개만 사뿐히. 이렇게. 따가우니까, 이게, 혈이 안 통하니까 따가웠거든. 그러니까 한쪽만 하면 세. 그러니까 양쪽을 같이 조금씩만, 아주 사뿐히, 사뿐히. 힘 안 주잖아요. 그지? 힘 안 줘도 따가운데 힘 주면 굉장히 힘들거든. 사뿐히 이렇게.
응.
사뿐히. 처음에는 이게 몇 번만 가지고 놀면 이제 나중에 요령이 생기니까 세게 할 필요가 없어. 그냥 사뿐히.
그 다음에 여기에 눈과 눈 사이에 여기
정명절에.
정명혈에 이게 많이 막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손가락 전부 다 하면은 굉장히 막 불이 번쩍번쩍 하니까 그냥 손가락 이 큰 손, 가운데 손가락 요걸로 가지고 사분의 해도 돼. 이렇게 요것만 해주면은 눈 어두운 사람 웬만한 사람 안경 다 벗어요. 그래서 서울 사람이 지금 안경을 벗은 거예요. 여기 세지요?
예.
예, 여기 엄청나게 셉니다. 요거 해주면은,
눈 거겼죠? 그 여기 눈이 떨림게 잘 해주시라고.
아, 이 사모님이, 아, 기름이 사모님이 눈이 그렇다는 거예요?
눈. 어, 어, 어.
아, 자, 그러면 이제 눈 치료해 준 거예요.
눈 때문에 지금.
자, 이 눈을 치료할 때,
배터리 정량 55%.
자, 55% 남았어요?
15%.
15%? 그럼 빨리 할게요. 눈, 안구 건조증, 백내장, 녹내장을 치료할 때는 반드시 이 정명을 많이 해줘야 돼요.
예. 예. 그 눈이 막 떨려.
예, 예. 이 정명을 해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백내장, 녹내장, 그 다음에 눈 밑에 처진 거 이거 다 똑같아요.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음,
이렇게 해주면은 눈 떨림도 없어지고, 눈도 좋아지고 그래요.
음,
요거. 자, 이 손을 봐요.
음,
요 손을 이게 볼택이 되면서 이렇게 해준단 말이에요.
음, 음.
여기 기술이에요. 여기 볼택이 되면서 이렇게 해준다고, 이렇게. 볼택이 되면서 이렇게. 요거 욕심내면 안 돼. 욕심내면, 두 손 잡으면 안 돼.
두 손 잡으면 안 되겠구만. 아니, 처음엔 사람들은 힘든 게 두 손, 양으로만 해버려야지.
예. 예. 조금씩 하면 돼.
혼자 할 때는 힘드니까.
예.
한번 세 분께.
조금씩 하면 돼. 이렇게. 조금씩 하면 돼. 자, 눈을 가지고 치료하는데 귀를 왜 만지냐?
아,
귀에 많이 막혀 있어요.
키가 엄청나게 안 좋더만, 나는.
예. 그래서 귀를 자꾸 많이 만져줘야 돼.
예.
이렇게.
그러니까 이번은 더 낫다, 야. 이 아빠는 죽겠더만.
이제 가면 가서 들어야 해.
예. 두 번, 세 번 받으면 더
어,
아니,
나아져요.
예,
이제 눈도 다
예.
그러니까, 예,
났어요.
예, 예. 사모님 꼭 이거 매주일 이거 받으시는 게 좋아요.
<laughs> 받지 말아 해도 받아.
예.
씨.
아니, 이거 이제 귀를 이렇게 해준단 말이에요. 양쪽에.
응.
귀를 해주면은 이게 눈이 같이 좋아져요.
예, 아니, 이
나는 어찌해야 된대.
어?
아빠는
나는 어찌해야 돼.
어찌,
나는 위로 올라가야 되겠구만, 받으러.
내가 한 번만 더 올게.
아니, 받으러 올라가갖고 서로, 뭐, 서로 해주고 와야 되겠구만.
아, 그건 그래요.
교대로.
예. 그런데 당분간은 내가 이게 좀 오는 게 좋기도 해요.
하면서.
세 사람 이상만 되면 내 차비만 나오면은 내가 와.
세 사람 못해. <laughs> 아니, 한 번씩 이제 우로 가갖고 서로 교대로 바꿔야지.
그러면 좋지. 그러면 좋지. 우리 집 오면
우리는 우리 손으로 못 하잖아.
더 좋지. 그거요.
근데 찾아가기로 아, 참 대전간 또
차를 가지고 와야 돼. 아, 사모님은 차 있잖아.
차가 없네. 뭐 없어.
<laughs> 택시 타고 와.
참나 진짜 택시비도 거기 들어가려면 1시간 넘게 걸려.
자, 그러면 오늘은 사모님 혼자 하시잖아. 그럼 오늘 눈을 좀 많이 해드릴게.
응. 눈이 안 좋아.
원장님 많이 해주세요. 저 사람 냅두고.
그러니까 언니 혼자 많이 해.
<laughs>
음.
나는 찍으려는 게 동영상. 나중에 많이 연습해도 된게 이제.
음. 아니, 야빠는 귀가 겁나가더만 귀를 그 몰고 들면서 잘.
오늘 원장님이
예, 달라집니다.
네.
제가 이거,
아유, 좋아졌네.
눈 좀 많이 해줘.
예, 요걸 하면은 눈도 좋아져요, 같이.
눈이 막 떨려갖고 입도 여기도 잘해줘야 돼.
아이고 매, 아이고 매,
입도.
이거 가지고 귀 이명 소리 나는 거 있잖아요.
아이고 매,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이명, 그 다음에 난청 있죠. 귀 소리 안 들리는 거, 난청도 치료됩니다, 이게.
네. 그러니까 입이 좀 틀어질라 간게 틀어질라 게 입도 잘 해주라.
예. 알았어요. 오늘 많이 해드릴게요.
그만해. 안 해도 못 써.
다 해.
<laughs>
<laughs> 적당하니 해야지.
해줄 때 진짜 힘들어.
자, 이제 조금 세게, 세게 합니다.
해줄 때 해야 돼. 예.
안 돼요, 세게 하면.
세게 해.
이제 좀 세게 들어갑니다.
세게 들어가야 될 때.
세게 하면 안 돼.
요 정도 세게 하는 거예요, 요 정도. 요 정도는 되죠?
이빨 빠질라고 막.
<laughs>
이가 빠질라 그래요, 진짜.
야, 안 빠졌니? <laughs> 더 때 더 좋아. 이빨 빠지는. 음이. <laughs> 이빨이. 이 언니는 입하고 눈하고 많이 해야 되잖아, 지금.
맞아요.
언니가 입이 밖에서 일하니까 막 잘 틀어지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항상, 예, 예.
자, 그래서 사모님은 주무실 때 이거 돔을 가지고 주무셔야 돼요. 밖에 있으면은, 자, 또 아침에 일찍 나가면 배가 차잖아요. 배 안에다가 신문지를 하나 넣어 다니면 좋아요, 사모님.
신문지를?
예.
예.
배에다 신문지 넣어 다니면 배가 따뜻해요.
어,
그렇게 하면 좋아요. 신문지는 그냥 한 장만 넣어도 돼요.
음,
그래도 굉장히 좋아요.
입이 막 틀어지네, 틀어지니.
자, 사모님 목을 좀 들어보세요. 옳지.
목을 해야지 입이 안 틀어지겠구만.
아, 이거 하면 시원해.
연결이기 때문에 목하고 또.
예. 이걸 하면 시원하게 좋아요. 원장님보다 낫지요?
네.
그 말이라고 해요. 지금 몇 년 한 사람하고 며칠 한 사람하고 참나 진짜.
자, 이렇게 하고, 이 어깨, 목을 할 때, 원장님 봐요.
네.
목을 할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음,
이 많이 오면 안 돼. 목만 딱 이렇게 해야 돼. 목만 이렇게 해야지. 안 그러면 받는 사람이 힘들어요.
음, 음.
목만. 요걸 가르쳐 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목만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음.
자, 아까 사모님 팔 이제 마무리 해드릴게요. 좀 아까 이상했지?